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역대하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서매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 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고 능히 패하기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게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 10,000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몸이 부셔지게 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벧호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남유다 아홉 번째 왕 아마샤의 이야기입니다. 아마샤는 아버지 이제 요아스가 암살당한 뒤에 이제 젊은 나이로 왕위에 이제 올랐습니다. 뭐 참고로 잠깐 뭐 말씀드린다면 우리 지난주 우리 초등부에서 남유다 왕 이름을 다 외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남유다 왕의 이름이 나오니까 또 우리 지난주에 했던 그 활동들이 이제 기억나면 우리 초등 학생들이 다 왕 이름을 다 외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도전받고 왕 이름 <laughs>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역사서 이야기들을 잘 이렇게 또 묵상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아마샤에 대한 이제 하나님의 평가가 이제 처음 이제 2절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처럼 열왕기서나 이제 역대기 말씀에 등장하는 이제 왕의 평가가 있습니다. 이제 왕의 평가로 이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라는 이 말로 시작을 합니다. 왕에 대한 평가는 사람이나 어떤 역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평가 기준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선한 왕은 이렇게 기록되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또 악한 왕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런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아마샤 왕에 대한 평가는 조금 애매합니다. 상반된 말이 이제 같이 혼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처음에는 선한 왕이었지만 나중에 여호와를 버렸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지만 어쨌든 이 혼용되어 있는 이 말은 중간 정도 같다 이 정도 말이 아니라 부정적인 요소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애매한 평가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에게도 동일하게 매겨집니다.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24장 2절 말씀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아마샤의 아버지 요아스 왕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다. 이런 평가를 받았지만 단서가 하나 붙었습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라는 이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제 살아있을 때는 요아스 왕도 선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고 난 뒤에 악한 왕이 되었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왕의 그 평가는 서로 어떻게 보면 비슷합니다. 하지만 서로 비교해 보면요, 아마샤가 아버지 요아스 왕보다 훨씬 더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 성경의 그 왕에 대한 그 행적이 아마샤의 그 행적이 훨씬 더 악하게 기록되어 있어야 되는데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 비교해 보면요, 아버지 요아스 왕이 훨씬 더 악한 왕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들 아마샤 왕에 대한 그 평가를 보면 아버지보다 훨씬 더 부정적으로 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왜 이럴까 하는 그 행적에 비해서 너무 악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 같은 그것에 우리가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은 이제 가까이 아버지 곁에서 있으면서 그 아버지의 행적을 보고도 그 잘못된 삶과 그 비참한 결과를 보고도 왜 이를 타산지석으로 삼지 못했냐. 또 아버지의 그 동일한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했기 때문에 그렇게 아버지에 비해서 그렇게 큰 나쁜 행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정적으로 하나님의 평가가 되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요, 이제 아마샤의 그 전반기의 삶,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던 그 시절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했던 그 아마샤 왕의 우리가 모습을 오늘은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절에 그의 나라가 부강해졌습니다. 아마샤는 아버지 요아스를 암살했던 그 신하들을 찾아가지고 죽였습니다. 아버지의 복수를 한 것이죠. 그런데 4절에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에서 역모에 대한 처벌은 가혹합니다. 우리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삼족을 멸했다고 하잖아요. 삼족은 이제 역모자가 있으면 역모자를 기준으로 그 아버지 때의 형제 자매들, 또 본인의 형제 자매들, 또 자기 자녀 때의 형제 자매들이 이제 삼족입니다. 삼족을 멸하는 엄청난 가혹한 처벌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구족을 멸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마어마한 그 처벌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처럼 모든 나라에서 역모에 대한 처벌은 씨를 말려버리는 그런 가혹한 처벌이 이제 당연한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아마샤는 자신의 아버지를 암살했던 그 신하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아마샤는 자기가 왕으로서 충분한 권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에 휘말려서 복수를 하지 않았던 것이죠. 아마샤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율법을 지켰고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아마샤가 자신의 감정보다 또 자신의 복수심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율법, 4절 하반부에 계속해서 설명됩니다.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그 신하들을 처단할 때 그 자녀를 죽이지 않는 그 결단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하나님 말씀을 근거로 올바른 결정을 내렸던 것이죠. 바로 율법에 따라서 공의를 바로 세우는 그 길을 아마샤는 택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와 교회에도 필요한 것이 이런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말씀에 근거한 공의의 확립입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 이런 모습들이 있죠. 부모가 자녀들에게, 저도 물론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지만 감정적으로 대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되겠죠. 진정한 사랑과 질서가 세워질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감정이 아니라 말씀에 따라 우리가 판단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교회 안에 드러날 것입니다. 사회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신자의 삶은 다수의 의견이나 또 세상의 논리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의 기준에 서 있을 때 우리 세상에 진정한 빛과 소금의 그 공의가 또 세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와 가정 마찬가지지만 요즘 특별히 아쉬운 부분이 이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욕하고 또 정치권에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 법안들이 막 쏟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대응이 너무나 미약합니다. 힘이 없습니다. 왜 힘이 없을까요? 저는 우리에게 성도의 삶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바깥에서의 모습 너무나 다르죠. 그래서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반대를 외칠지라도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합니다. 만약에 우리의 이런 이중적인 모습 하나님께서 평가하신다면 어떤 평가를 하실까요? 아마도 이런 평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리고 오늘 2절 말씀에 아마샤를 평가했던 그 하나님 말씀에 제 이름도 어제 한번 넣어봤습니다. 류종걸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말씀 준비하면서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보니까 소름 돋았습니다. 머리가 막 쭈뼛해지는 이 하나님의 그 놀랍고 정확한 평가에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온 성도의 삶이 우리 교회와 가정과 사회에서 또 동일하게 또 실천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5절 이후로 아마샤의 두 번째 에피소드가 이어집니다. 아마샤가 복수해야 될 대상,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던 그 신하들에게만 있지 않았습니다.
어제 말씀인 24장 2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아버지 요아스 왕 때 적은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지만 아버지 요아스는 크게 패하였고 요아스 왕 자신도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자신의 신하들에게 암살당한 그 계기가 된 것이죠. 그래서 아마샤는 그 자신의 왕을 암살했던 그 신하들도 복수의 대상이지만 바로 아람 이 나라, 아람 군대도 복수의 대상입니다. 아마 아마샤는 아람과 전쟁을 일으켜서 아버지의 복수를 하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마샤의 선택은 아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세일 자손 에돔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현실적입니다. 당시 아람은 북이스라엘 위에 있는 나라죠. 고대 근동의 최대 강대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에돔은 남유다 바로 밑에 있는 비교적 약소국이었기 때문에 남유다의 그 내부적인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현실적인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요, 진짜 바로 아람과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에돔으로 향했던 진짜 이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은 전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전쟁은 아람과의 전쟁이 아니라 에돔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는 근거는 에돔과 전쟁 준비하면서부터 지금 5절 이하 말씀에서 계속해서 전쟁 준비와 전쟁 결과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매 순간 간섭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전쟁은 에돔과의 전쟁입니다. 나중에 내일 말씀 이렇게 계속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남유다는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고 에돔과의 아람과의 관계된 그런 올라가게 되는 그 전쟁에서 이제 또 후퇴하게 되는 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 전쟁은 아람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로 아마샤는 오늘 말씀에서 군대를 모으는데 30만 명을 모았습니다. 전쟁하기 위해서 30만 명 모은 거 엄청난 일이죠. 하지만 아마샤 입장에서는 이것도 불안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에게 은 100달란트를 주고 용사 10만 명을 용사로 고용하였습니다. 그때 어떤 선지자가 나타나서 아마샤에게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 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마샤가 고용했던 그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말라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8절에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지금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선지자가 아마샤에게 왕이시여 싸우거든 열심히 싸우십시오 이렇게 격려하는 말입니까? 아니죠. 열심히 싸우라는 그 격려하는 말이 아니라 만약에 왕이 이스라엘 군대와 고용했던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전쟁에 나간다면 왕이 아무리 힘써 싸우더라도 왕은 적군 앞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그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아마샤는 선지자의 그 경고에 순종하고 아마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샤의 발목을 잡는 게 하나 있었죠. 무엇입니까? 이미 이스라엘에 지급했던 그 은 100달란트. 이게 발목을 잡습니다. 돈이 아깝죠. 이미 벌써 지불했는데. 아마샤의 고민은 사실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 된다는 이 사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우리의 그 순종을 방해합니다. 헌신도 하고 싶지만 아마샤처럼 물질적인 손실도 있을 것 같고 나의 시간적인 손해도 있을 것 같고 뭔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샤처럼 망설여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분명하게 다시 선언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이 말씀에 아마샤는 이스라엘 군대를 전부 다 돌려보내게 되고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처럼 말씀에서 봐서 알 수 있듯이 믿음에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인간적인 계산을 넘어서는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여러 순간마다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그때 우리 기준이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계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따르는 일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손해보는 일 같죠. 불합리하게 느껴지고 세상의 그 조언과는 정반대의 길을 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르려면 단순한 순종 정도가 아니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처럼 말씀을 따르는 이 용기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 참된 믿음과 그 헌신된 삶의 모양이 오늘 하루의 삶에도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